샬롬, 이동춘 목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이 주님의 평안으로 가득하시길 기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십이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사 절 말씀입니다. 밤중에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모든 처음 난 것 곧 왕위에 앉은 바로의 장자로부터 옥에 갇힌 사람의 장자까지와 가축의 처음 난 것을 다 치심에 그 밤에 바로와 그 모든 신하와 모든 애굽 사람이 일어나고 애굽에 큰 부르짖음이 있었으니 이는 그 나라에 죽임을 당하지 아니한 집이 하나도 없었음이었더라. 밤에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서 이르되 너희와 이스라엘 자손은 일어나 내 백성 가운데서 떠나 너희의 말대로 가서 여호와를 섬기며 너희가 말한 대로 너희 양과 너희 소도 몰아가고 나를 위하여 축복하라 하며 애굽 사람들은 말하기를 우리가 다 죽은 자가 되도다 하고 그 백성을 재촉하여 그 땅에서 속히 내보내려 함으로 그 백성이 발교되지 못한 반죽 담은 그릇을 옷에 싸서 어깨에 매니라. 아멘. 출애굽기 십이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사 절을 본문으로 맞짱이라고 하는 제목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계란으로 바위치기라는 말이 있습니다. 아무리 애써도 안 된다는 의미죠. 부정적인 마음, 체념하는 마음이 들 때 주로 사용하는 말입니다. 그런데 이런 말도 있습니다. 낙숫물이 바위를 뚫는다. 가랑비에 옷 젖는다. 아무리 대단해 보이는 것도 언젠가는 넘어뜨릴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한번 용기를 내볼 때 긍정적인 마음으로 사용하는 말입니다. 여러분은 이 두 말 중 어느 말을 주로 애용하십니까? 사실 어느 것을 더 애용하느냐의 문제는 개인의 경험의 문제이기 때문에 정답이 있을 수는 없습니다. 특히 선악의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더욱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부정적인 마음을 가질 수도 있고 긍정적인 마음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것으로 옳다 그르다를 평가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나 대상이 선악을 가리는 것이라면 문제는 달라집니다. 악이라면 그것이 제거하는 일이 비록 계란으로 바위치기라 해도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선을 추구하는 일이라면 낙숫물이 바위를 뚫는다는 것에 확신을 가져야 합니다. 한마디로 정의에 관한 한 선택이 아닌 원칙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어느 입장을 선택해도 무관한 것이 아니라 반드시 살아내야 하는 입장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믿음의 삶이라고 말합니다. 믿음직한 삶이 아닙니다. 믿음을 가진 사람이 살아내야 하는 삶입니다. 오늘의 설교는 옳은 것을 추구하기 위해 옳지 않은 것과 맞서는 믿음의 삶에 대해 나누겠습니다. 이것은 믿음의 맞짱이라고 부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설교에서는 맞짱이라고 부르겠습니다. 그리고 이것의 모델로 본문의 모세를 소환하겠습니다.
주지하시다시피 모세는 지도자가 된다거나 권력을 가진다는 것에 대해 관심이 없던 사람이었습니다. 좋은 일을 하다가 도망자의 신세가 됐기에 일신을 돌보며 사는 일에 집중하였습니다. 그런 그에게 어느 날 당혹스러운 일이 생겼습니다. 사명이 떨어진 것입니다. 그 사명은 이집트의 압제를 받는 히브리 민족을 해방시키는 일이었습니다. 당연히 모세의 첫 반응은 못합니다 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끈기를 이길 수는 없었습니다. 마지못해 형 아론의 언변을 도움받기로 하고 이 막중한 사명을 수용했습니다. 마지못해 리더십을 수용한 모세가 사명을 수행하기 위해 가장 먼저 넘어야 할 산은 이집트의 왕 바로였습니다. 그의 허락이 있어야 해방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모세가 처음 한 일이 바로를 찾아간 것입니다. 그러나 드러내놓고 히브리 사람들을 해방시켜달라는 청을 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묘수를 썼습니다. 하나님이 절기를 지키라고 하시기 때문에 광야에서 절기를 지켜야 하니 내보내주십시오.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질병에 걸리거나 죽거나 할 것입니다. 였습니다. 바로의 답은 당연히 싫어였습니다. 여러분이라도 그러지 않겠습니까? 이 엄청난 노동자원을 놓아준다는 것은 미친 짓이지요. 그러나 바로가 이 노동자원을 어떻게 확보했는지를 알면 생각이 바뀔 것입니다. 이 노동자원은 파라오에게, 바로에게 자발적으로 들어온 것이 아니었습니다. 히브리 사람들이 우리의 노동력을 사주십시오 라고 했던 것이 아닙니다. 파라오가 어느 날 법을 개정해서 히브리 사람들을 모두 노예로 전락시켰고 그 후 히브리 사람들의 노동력을 강제로 빼앗은 것입니다. 사실 파라오가 히브리 사람들에게 이러면 안 되는 일이었습니다. 왜냐하면 히브리 사람들은 이집트의 적이거나 해를 입히는 사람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히브리 사람들이 이집트 사람들과 같이 살게 된 데에는 요셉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집트의 애굽의 국무총리로 발탁된 요셉 덕에 이집트가 초강대국이 될 수 있었고 그 공을 인정해 당시 이집트 왕이 요셉의 가족을 모두 들어와 살도록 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히브리 사람들은 이집트의 공로자였습니다. 그런데 수백 년이 흐른 뒤 요셉과 히브리 사람들의 공헌을 모르는 이집트 왕이 세워지자 이 슬픈 노예의 역사가 시작되었던 것입니다. 물론 파라오에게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히브리 사람들의 인구수가 이집트에 곱이 되고 체격과 에너지 면에서도 훨씬 능가한 것으로 나타나다 보니 위기감을 가질 수밖에 없었고 결국 법 개정을 통해 노예제를 구축하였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는 변명일 뿐 옳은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므로 히브리 사람들이 해방을 추구하는 것은 정당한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결코 쉬운 일은 아니었습니다. 모세가 히브리 사람들의 지도자 자격으로 파라오를 찾아갔고 그와 열 가지 재앙을 통해 힘든 싸움을 했습니다. 그러나 더 힘든 싸움은 내부적 싸움이었습니다. 모세의 리더십은 하나님과 모세 둘 사이에 이루어진 리더십 계약이었지 공식적인 절차를 밟은 것은 아니었습니다. 이 때문에 내부적으로 이를 인정받기까지 힘든 시간을 보내야 했습니다. 마치 바울의 사도권 논쟁과도 같았습니다. 그러나 모세는 파라오와의 싸움도 내부와의 싸움도 다 견뎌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히브리 사람들을 파라오의 압제로부터 해방을 시켰습니다. 이제 우리의 관심은 이것입니다. 모세는 어떻게 이 고통스러운 싸움을 견뎌내고 이길 수 있었을까? 우리는 이 싸움에서 무엇을 배워야 하는가입니다. 모세가 이 해방을 위한 싸움을 견뎌낼 수 있었던 첫 번째 이유는 해방이 자유를 위한 정의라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하실 때부터 자유를 선물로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이 자유는 인간의 본래적 권리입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정하셨기에 하나님조차도 이 자유를 제한하실 수 없습니다. 이런 자유이기 때문에 이를 억압하고 제한하는 행위와 제도 혹은 구조는 불의가 되는 것입니다. 모세는 이 불의와 싸운 것입니다. 두 번째로 모세가 이 해방을 위한 싸움을 이길 수 있었던 이유는 이 해방운동이 단순한 자유를 얻는 것이 아닌 정의로운 자유를 얻는 것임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교가 말하는 자유는 누구에게나 열려있지만 모든 것에 적용되는 자유가 아닙니다. 누군가를 억압할 수 있는 자유는 자유가 아닙니다. 내 돈, 내 마음대로 쓰는 자유는 자유가 아닙니다. 권력, 돈, 지위, 명예를 자기를 위한 것이라고 여겨 이를 자기 멋대로 사용하는 것을 자유라고 하지 않습니다. 정의가 빠진 자유는, 공의가 빠진 자유는 자유라고 인정하지 않는 것이 우리가 믿는 그리스도교입니다. 모세는 이 진정한 자유를 위해 수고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모세의 이 해방운동에서 배울 수 있는 것은 자유는 수고 없이 주어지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이는 인류의 역사가 증명하고 있기도 합니다. 자유를 되찾는 해방운동이 현재 진행형이라는 것은 자유를 위해서는 수고가 필수적임을 설명하는 것입니다. 모세는 히브리 사람들의 자유를 찾아주기 위해 목숨을 건 수고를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모세의 이 해방운동에서 배울 수 있는 또 하나는 자유는 저항하는 자에게만 주어진다는 사실입니다. 문제는 두고 보는 것이 아니라 문제를 제기하고 풀어야 합니다. 왜 이렇게 됐는지, 왜 이래야 하는지를 이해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해를 바탕으로 저항하는 것입니다. 모세는 히브리 민족사를 이해했고 이집트 파라오의 통치 시스템을 이해했기 때문에 저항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의를 갖추기도 했고 협박을 하기도 했던 것입니다. 그는 이해를 바탕으로 한 저항을 통해 자유를 얻어낸 것입니다.
유태인 출신의 독일 정치 사상가 중에 한나 아렌트가 있습니다. 그녀는 전체주의의 기원, 인간의 조건, 특히 예루살렘의 아이만이라는 저서들로 유명한 정치사상가입니다. 그녀의 정치사상에는 특징적인 것이 있는데 전적으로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사유를 전개한다는 것입니다. 특히 히틀러의 나치즘하에서 유태인으로 겪었던 그 참혹함을 그녀의 정치사상에 올곧이 담아냈습니다. 이것은 그녀의 저항정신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녀의 이러한 저항정신은 어머니 마르타 아렌트의 영향이 컸습니다. 어릴 때부터 어머니로부터 고개를 숙여서는 안 된다, 저항해야 한다는 말을 들으며 자랐습니다. 당시 만연한 반유대주의에 대한 저항정신을 어머니로부터 교육받았던 것입니다. 이후 한나 아렌트의 저항은 말과 글 그리고 행위로 나타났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고른 자유가 아닌 정의로운 진실의 자유를 위해 저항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특히 젊은이들은 이 저항의 정신을 학습하고 키워야 합니다. 나를 위한 이기적 자유가 아니라 다른 사람이 있기에 내가 있다는 이타적 자유 찾기가 내 삶의 해방운동이 되어야 합니다. 특히 현재의 대한민국은 반여성주의와 반진보주의 그리고 혐오주의가 난리를 치고 있습니다. 물론 이것만은 아닙니다. 자본주의에 기댄 소비주의, 소비주의에 기댄 이기적 자유주의, 권력지향적 패권주의 등이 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러한 모습은 그리스도교를 포함한 종교계 전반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이 거대한 권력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 옳지 않은 권력에 소위 맞짱을 떠야 합니다. 모세처럼 정의 하나님을 믿고 맞짱을 떠야 합니다. 그리고 한나 아렌트처럼 글과 말과 행위를 통해 맞짱을 떠야 합니다. 이러한 것이 무모한 도전 같지만 믿음이란 무모한 도전과 동의어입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좁은 문에 들어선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좁은 길을 가는 사람들입니다. 좁은 길은 세상의 옳지 않음에 저항하는 삶입니다. 그렇기에 우리의 평생의 황금률은 고개를 숙여서는 안 된다, 저항해야 한다입니다. 이 시대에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것은 믿음에 근거한 맞짱입니다. 주님, 세상살이가 쉽지 않다는 것은 사실입니다. 주님의 뜻과 말씀대로 살기에는 너무도 많은 난관과 옥죄임이 있습니다. 그래서 눈치 보고 타협하게 됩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들으며 깨닫습니다. 더 이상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된다는 다짐을 합니다. 악에게 고개를 숙이지 않고 선을 위해 저항하는 삶을 살겠습니다. 악으로부터 해방과 거룩한 자유를 위해 애쓰겠습니다. 저희를 도와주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여러분의 믿음과 삶을 응원합니다. 사랑합니다.